매직 COLORM의 full color streamer 자동차 주변 조명은 64가지 RGB 색상을 지원하는 LED 인테리어 조명입니다. 차량 내부를 세련되고 감각적으로 꾸밀 수 있으며 숨겨진 아크릴 strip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75cm 길이의 제품은 1.2V 전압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로 설치가 용이합니다. 사용자들은 밝고 선명한 색상 표현에 만족하며 분위기 조성에 있어 뛰어난 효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특히 심포니 분위기 램프로 차량 내부를 독특하고 멋지게 꾸미고 싶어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 고속 미니 터보제트 선풍기는 brushless 모터를 사용해 강력하면서도 조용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1.2V DC 전원을 기반으로 하여 자동차, 홈 DIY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최대 16만 RPM의 고속 회전을 자랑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건조와 먼지 제거에 탁월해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압력과 정밀한 공기 흐름으로 최적의 송풍 효과를 경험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지입니다.